저는 이제 쥬오우 체인저가 필요 없습니다. 바로 쥬오우쟈 레인저키가 있으니까요. 안녕하세요. 피터랜드 장난감 박물관의 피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십 번째 슈퍼전대 시리즈 동물전대 쥬오우쟈의 레인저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레인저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자면, 이 레인저키는 서른다섯 번째 슈퍼전대 시리즈 해적전대 고카이자에 등장하는 변신 아이템으로 역대 슈퍼전대 멤버들로 변신할 수 있는 엄청난 아이템입니다. 이렇게 열쇠 형태로 변형을 시켜서 변신기인 모바일 해치에 장착하면 해당 레인저로 변신할 수 있는 사기적인 능력을 가진 아이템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국내에는 파워레인저 캡틴포스라는 이름으로 방영되면서 제품이 국내 정식 발매되었습니다. 이 레인저키라는 아이템은 첫 번째 슈퍼전대부터 서른다섯 번째 슈퍼전대, 그리고 추가로 그 다음 전대인 특명전대 고버스터즈까지 일반 발매가 되었고, 각 멤버들이 일반 완구, 가챠, 트레이딩 시관 피규어로 발매되면서 세 가지로 골고루 발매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 모으려면 다양한 분야의 제품들을 골고루 모아야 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고버스터즈까지는 일반 발매가 되었고, 그 다음 시리즈인 쿄류자, 토큐자, 닌닌자는 전부 한정판으로 발매가 되었습니다. 사십 번째 슈퍼전대, 동물전대 쥬오우쟈의 고카이자가 출연하면서 쿄류자, 토큐자, 닌닌자의 멤버들로 변신을 해서 이 세트까지 전부 발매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마흔 번째 슈퍼전대 시리즈인 동물전대 쥬오우쟈는 레인저키가 발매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다이노포스 브레이브를 만들었던 기억을 살려서 이렇게 동물전대 쥬오우쟈의 레인저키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국내에는 파워레인저 애니멀포스로 방영되었던 동물전대 쥬오우쟈의 레인저키입니다. 아무래도 쥬오우쟈 레인저키는 발매될 것 같지 않아서 이렇게 하나하나 직접 만들어 봤습니다. 자, 국내에는 왼쪽부터 타이거 레인저, 라이온 레인저, 이글 레인저, 엘리펀트 레인저, 샤크 레인저로 소개가 되었습니다. 이 레인저키의 모티브는 전부 가오 화이트, 가오 옐로우, 레드버스터, 마지 그린, 그리고 허리케인 블루의 몸통에 가오 샤크의 머리가 사용되었습니다. 하나하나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쥬오우 이글 레드 레인저입니다. 레인저키가 혼웹 한정판으로도 많이 발매가 되었는데, 초기 한정판 제품들은 이렇게 가챠 사양으로 많이 발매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얼굴과 팔다리만 도색을 하고 몸통은 스티커를 만들어서 붙이는 방식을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얼굴은 레드버스터의 고글 부분만 남겨놓고 머리 위와 아래쪽은 퍼티를 사용해서 헬멧을 직접 손으로 조형하고 깎고 도색을 했습니다. 그리고 장갑과 부츠도 직접 도색을 했는데요. 검정색 라인을 더해서 장갑의 경계면을 확실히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몸통에 있는 이 스티커는 변신기 쥬오 체인저 박스 패키지에 있는 이미지를 사용해서 이렇게 규격에 맞게 만들어서 프린트하고 오려 붙인 겁니다. 레인저키가 전부 몸통이 도색된 디엑스 사양만 있는 게 아니어서 이렇게 스티커를 만들어 붙여도 크게 어색하거나 이질감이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팔을 올리고 다리를 올리면 이렇게 레인저키 모드로 변형이 가능합니다. 엠블럼도 쥬오우쟈의 엠블럼을 찾아서 이렇게 프린트해서 스티커를 만들어 봤습니다. 아, 그리고 정식 발매되지 않은 레인저키들 쭉 만들면서 듣는 많은 질문 중에 하나가 이 레인저키를 모바일 해치나 레전드 모바일 해치에 꽂으면 어떤 소리가 나냐고 많이 궁금해하십니다. 이 제품은 엄연히 고버스터즈의 레드버스터 레인저키를 이용한 제품이기 때문에 이 열쇠 부분은 이 커스텀 하기 전에 원래 레인저키 음성과 동일하게 나옵니다. 제가 이것까지 만들 수는 없으니까 레인저키는 그냥 피규어의 하나로 대리만족용으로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쥬오 라이온, 국내에는 라이온 레인저로 소개된 레인저입니다. 장갑과 부츠를 새로 도색을 했고요. 그리고 쥬오 이글과 동일하기 때문에 검정색도 똑같이 사용했습니다. 얼굴 조형만 조금 힘들었는데 이렇게 각을 잡아서 깎고 선을 그리는 게 조금 힘들었습니다. 레인저키 같은 경우는 몸통 스티커는 가차에 들어있는 레인저키 스티커랑 규격을 똑같이 맞춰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고, 그리고 이 뒤쪽에 있는 엠블럼 같은 경우는 엠블럼만 따로 출력해서 위에다가 덧붙이는 형식으로 제작을 많이 합니다. 잘 보면 이 엠블럼 부분만 빛이 비치지 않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네, 이 쥬오 라이온도 가오옐로 레인저키를 사용했기 때문에 모바일 해치 꽂으면 가오렌자 음성이 나옵니다. 쥬오 타이거, 하얀 백호 레인저인데요. 같은 모티브인 가오 화이트를 사용했습니다. 얼굴 조형은 동글동글하고 단순해서 조형하기가 쉬웠습니다. 이 이마에 호랑이 무늬를 그려넣는 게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고요. 팔다리는 다른 레인저와 거의 동일합니다. 가오 화이트 레인저키를 사용해서 스커트 부분이 이렇게 제가 따로 손볼 필요 없이 완성되어 있어서 조금 쉽게 작업을 했던 레인저키입니다. 이 제품 역시 모바일 해치에 꽂으면 가오레인저 음성이 나옵니다. 쥬오 엘레펀트, 네, 초록색의 코끼리 레인저입니다. 이 제품은 매직포스의 매직 그린 레인저를 사용했는데 이 코끼리 얼굴 그리는 게 너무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선도 조금 삐뚤빼뚤해서 나중에 조금 더 얼굴이 좀 평평한 레인저키의 머리가 있으면 다시 만들어주면 더 깔끔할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매직포스 레인저키를 사용했기 때문에 매직포스 음성이 나옵니다. 쥬오 샤크 레인저키. 이 레인저키는 두 가지 레인저키를 조합해서 사용했는데 일단 얼굴 조형에 이 상어 지느러미 부분이 있는 가오샤크 헤드를 사용하고 몸통은 하늘색인 허리케인 블루 레인저키를 사용했습니다. 가차 레인저키가 머리와 몸통이 다른 나사 분리 없이 바로 분리가 되고 재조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조합을 해서 얼굴을 만들고 도색을 했습니다. 쥬오 샤크의 헬멧 조형이 이렇게 머리 위와 양쪽에 지느러미가 있는데 가오 블루 역시 지느러미가 있어서 가오 블루의 머리를 그대로 사용했습니다. 조형 자체는 좌우 대칭도 되고 깔끔하게 잘 나왔는데 이 쥬오 샤크 레인저 자체가 헬멧 조형이 그렇게 이쁜 조형은 아니어가지고 다른 레인저키에 비해서 그렇게 멋있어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 제품 역시 레인저키로 변형이 가능하고 모바일 해치에 꽂으면 허리켄자 음성이 나옵니다. 자, 쥬오우쟈에도 신전사가 있죠. 쥬오우 더 월드 레인저키입니다. 국내에는 월드 레인저라고 소개가 되었었죠. 쥬오우 더 월드는 신전사라서 일반 쥬오우쟈 멤버들과 다르게 세 가지 동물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악어, 코뿔소, 늑대. 이렇게 몸에 스티커를 만들어주고 특이하게도 이 다리에 내려오는 코트와 팔에도 스티커를 만들어서 같이 붙였습니다. 보통 레인저키를 만들 때는 다리와 팔은 도색을 하고 몸은 스티커를 제작을 하는데, 그렇게 했다가는 팔과 몸통의 색을 맞추기가 어려워서 다 스티커로 만들었습니다. 이 쥬오우 더 월드는 세 가지 동물의 힘이 들어가 있는 것처럼 이 레인저키도 굉장히 많은 레인저키가 소비되었는데요. 자, 몸통은 고카이 실버, 다리와 팔은 흑기사 불블랙, 그리고 몸은 게키 바이올렛 머리가 사용되었습니다. 색상과 조형을 다 확인해서 조합을 한 거에서 이렇게 의도치 않게 세 개의 레인저키가 사용되었습니다. 얼굴도 게키 바이올렛의 고글과 마스크를 쓰고, 그리고 머리 쪽에는 이렇게 코뿔소 형태로 조형을 했습니다. 이 고글 부분이랑 얼굴 부분의 경계가 뚜렷하지 않아서 얼굴이 다소 뭉개져 보이기는 하네요. 쥬오우 더 월드도 이렇게 레인저키 모드로 변형이 가능합니다. 열쇠 부분은 고카이 실버 레인저키가 사용됐기 때문에 모바일 해치에 꽂으면 고카이쟈 음성이 나오게 됩니다. 자, 마흔 번째 슈퍼전대 시리즈 동물전대 쥬오우쟈, 국내는 파워레인저 애니멀포스 레인저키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각 레인저가 가지고 있는 특징들과 비슷한 레인저키를 모으고 헬멧을 조형하고 직접 도색하면서 이렇게 여섯 개의 레인저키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지난번에 만들었던 다이노포스 브레이브 레인저키보다는 조금 더 재미있게 작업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단순한 형태이지만 모든 슈퍼전대 레인저를 표현할 수 있는 이 레인저키는 정말로 잘 만들어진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레인저키로 슈퍼전대 피규어들을 만들어서 소장하는 것도 저에게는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직 레인저키로 발매되지 못한 지금 국내 방영 중인 파워레인저 갤럭시포스, 우주전대 큐렌자 레인저키와 앞으로 방영될 루팡 레인저와 패트레인저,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 방영될 기사룡전대 류소우자까지 기회가 된다면 레인저키를 하나하나 만들어보고 싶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새로운 레인저키를 만들 수 있게 응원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피터랜드 장난감 박물관의 피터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